여러분 안녕하세요. DoHajiTV의 디자이너 DoHaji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코로나 때문에 여전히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다시 출근하기 시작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이제 한국은 일상생활로 많이 돌아갔다고 들었는데요. 제가 있는 미국은 아직까지는 락다운 상태라서 주로 집에 있는 생활을 하고 있어요. 여기 미국은 여전히 조심스러운 상황이지만 제 시청자분들은 대부분 한국에 계시는 터라 일터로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여름 오피스룩을 한번 준비를 해보았어요. 저는 지금 육아휴직 중이어서 지금은 출근하지 않고 있지만 작년에 제가 출근하면서 즐겨 입었던 룩들을 떠올리면서 한번 준비를 해보았어요. 사실 저는 디자이너라는 직업 특성상 출근 복장에 대한 제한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디자이너 분들 중에는 편하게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반면에 엄청 화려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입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저는 딱 그 중간쯤이 아니었나 싶어요. 저는 외근이 많았던 터라 기본적으로 활동이 편하고 실용적인 패션을 추구하면서도 동시에 파트너 업체분들과의 미팅이나 보고 일정도 종종 있었기 때문에 예의 바른 복장을 갖출 수 있도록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편하게 입을 수 있지만 동시에 프로페셔널한 느낌을 주는 옷, 바로 여름 린넨 자켓이 제가 오늘 준비한 여름 오피스룩의 키워드입니다. 물론 몸매에 자신 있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처럼 민소매만 입고 사무실에 출근할 용기가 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또 요즘은 에어컨이 워낙 빵빵해서 오히려 춥잖아요. 여름 자켓은 살짝 몸매도 가려주면서 동시에 체온도 유지시켜주니 참 효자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레이 컬러의 자켓과 베이지 컬러의 약간 숏 자켓, 그리고 브라운 컬러의 one button 자켓, 이렇게 세 가지 자켓을 준비를 해보았어요. 역시나 대세는 뉴트럴 컬러죠. 제가 이 세 가지 자켓으로 어떻게 매칭해서 보여드릴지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시작할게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끝으로 제가 린넨 자켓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저는 약간 오버핏이면서 어깨를 잡아주는 자켓을 좋아해요. 린넨 소재의 특성상 구김이 많이 생길 수 있는데 어깨를 패드로 잡아주면 구김이 가더라도 핏을 살려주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여러 가지 린넨 자켓을 구입하고 입어본 소감으로는 린넨은 소재의 퀄리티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린넨 자켓을 고를 때에는 단가가 조금 있더라도 품질을 감안해서 고르는 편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 린넨 자켓을 구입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무난하게 베이지와 같은 뉴트럴 컬러의 자켓을 추천드려요. 저 여러 가지 컬러의 자켓을 가지고 있지만 베이지나 뉴트럴 컬러의 자켓이 가장 많이 입게 되더라고요. 오늘도 재미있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